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더 해볼까요? 된다, 된다 하면 진짜 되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진짜 안 된다. 네, 긍정적으로, 언제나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하는 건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행동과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영한 왕국을 다스렸던 왕 하면 바로 솔로몬일 겁니다. 솔로몬 왕의 이야기가 역대하 일 장에서부터 시작을 하지요. 역대기는 포로 귀환 후에 공동체에게 희망과 정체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기록된 성경이 바로 역대기 성경이에요. 그런데 이 똑같은 이야기가 또 앞에도 나오죠. 어디 나와요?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에 나와요. 그러니까 여, 딱 맞아떨어지진 않지만 사무엘 상하를 합쳐놓은 것이 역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열왕기 상하를 합쳐놓은 게 역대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왕기 상하와 역대상하, 사무엘 상하 이 이야기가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열왕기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열왕기 상하, 열왕기 상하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이야기와 남왕국 유다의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역대기에는 보면 남왕국 유다의 이야기만 담겨져 있어요. 북왕국의 이야기가 없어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포로 귀환 후에 공동체에게 희망과 정체성을 부여하기 위해 기록된 성경이라는 그 목적 때문에 그래요. 처음부터 글로 쓰여진 게 아니죠. 구약 성경이 주로 포로기 때 많이 쓰여졌는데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는 글로 쓰여진 게 언제냐면 포로기 약간 이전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려고 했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망해가는 나라의 백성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자 했을까요? 너희들이 왜, 우리가 왜 남과 북으로 갈려지게 되었고 또 우리가 왜 앗수르에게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었는지를 알려주고 싶, 알려주려는 목적이 있는 성경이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예요. 근데 역대기는 언제 쓰여진 것이냐? 포로 생활 마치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에스라 느헤미야가 활동하던 당시에 쓰여진 성경이 역대기예요. 그러니까 포로로 돌아와서 힘들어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뭘 주고 싶었을까요? 소망을 주고 싶었겠죠. 그리고 우리가 언제 잘 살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에는 북왕국의 이야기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정, 정통성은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남왕국 유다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왕들이 잘못했던 이야기를 찾아보면 열왕기 상하에는 많아요. 그리고 사무엘 상하는 심지어 다윗이 잘못한 이야기도 그대로 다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역대기의 말씀에 보면 왕들이 잘못한 일보다 왕들이 잘한 일이 주로 많이 쓰여져 있어요. 이거는 뭐 서로 충돌하거나 서로 속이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의미예요? 쓰여진 목적과 시기가 달랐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역대기에서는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조상의 왕인 다윗 왕을 선택하셨고 그 다윗의 언약을 어떻게 지키려 하셨는지를 보여주면서 우리 힘내자. 포로에서 이제 돌아와서 황폐한 땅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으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소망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성경이 바로 역대기 성경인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의 가장 정점은 다윗이 왕에 오를 때와 또 솔로몬이 왕에 오를 때, 그때가 가장 정점이에요. 역대하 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아멘. 솔로몬이 심히 창대하게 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그의 능력이나 다윗 왕이 물려준 군사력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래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죠. 그러니 앞으로 우리도 어떻게 살아가자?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자를 말하고 있는 게 바로 역대기 성경인 거예요. 왕권의 정당성과 성공의 원천이 오직 누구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압살롬 말고 또 한 명의 왕자가 다윗의 아들, 그러니까 솔로몬의 형이 반란을 일으키죠. 그, 그 사람이 아도니아, 아도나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지만 정당성은 누구에게 있다? 솔로몬에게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솔로몬의 왕으로 즉위한 후에 가장 먼저 취한 그 솔로몬이 한 일은 무엇이었냐면 군대를 정비하던 일이 아니었어요.
외교적 동맹을 맺는 것도 아니었어요. 바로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모아서 하나님의 회막이 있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놋제단이 있었던 기브온으로 갑니다. 그는 그의 통치 기반이 정치적 안정 이전에 영적인 헌신에 있었음을 대내외적으로 공포하는 행위였어요. 우리는 이 솔로몬의 기초 행적과 그가 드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떠한 기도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응답은 무엇인가, 그 기도의 본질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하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서 응답받는 기도란 어떤 기도인지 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세 가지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대하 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첫 번째 기도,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무엇이냐면 바로 온전한 헌신이에요. 솔로몬 기브온에 있는 회막 앞 놋제단에 이르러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일천번제라는 헌금을 드리는데 여기서 기인한 것이죠. 이 제사는 일천날 동안 기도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루에 일천 마리의 번제를 헌물로 드렸다라는 거지요. 번제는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로 예배자의 온전한 헌신을 상징하는 겁니다. 나는 완전히 나는 불에 태워지고 나를 대신한 제물이 나는 완전히 태워지고 그것을 뜻, 무엇을 뜻하느냐? 내 자신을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막대한 규모의 제물은 솔로몬이 왕으로서 누리는 모든 것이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솔로몬은 분명히 믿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막대한 비용을 아깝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렸다는 뜻이고 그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 맞춰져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일천번제가 우리를, 우리가 일천번제를 드릴 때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감사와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순수한 동기를 가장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천번제를 드릴 때 내가 이거 일천번 드리고 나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겠지가 아니라 먼저 그 기도의 제목들을 이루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고, 솔로몬처럼 내 모든 것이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일천번제 예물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이라는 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다윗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왔지만 모세가 광야에 지었던 성막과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은 아직도 기브온 거기에 있었어요. 산당은 어, 이 이스라엘 민족의 이스라엘이 왕국의 후반부에 가면 우상숭배가 이루어지고 이방신을 섬기는 제거돼야 할 대상으로 나오지만 사실은 이때까지는 아직도 언약궤, 언약궤와 같은 중심이 있는 놋제단이나 성막이 그곳에 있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믿음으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자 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먼저 찾아주셨어요. 솔로몬이 미리 찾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주셨어요. 역대하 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그러니까 솔로몬이 일천 마리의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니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믿음으로 제사를 먼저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먼저 찾아오셔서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온전한 헌신, 그리고 예배의 헌신, 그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물으실 겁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예배의 자리에서부터 온전한 헌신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사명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응답받는 비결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간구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두 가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자신의 왕위가 아버지 다윗에게 베푼 하나님의 큰 은혜를 통해 내가 그 왕위를 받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했죠. 그러니까 자신이 왕이 된 것은 개인의 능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는 것을 확실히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라고 말했냐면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 즉 언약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라고 말했죠. 굳게 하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증해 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그 다윗에게 아버지 다윗과 맺은 언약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나에게 보증해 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솔로몬의 기도는 자신의 왕권을 지켜달라는 개인적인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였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하나의 능력을 구하죠. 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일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연약하고 능력 없음을 고백했죠. 그리고 무엇을 위해 구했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구했어요. 이 말은 솔로몬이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이 왕이 된 것은 내가 무언가를 누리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하시려는 그 사명을 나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왕이 되어서 내가 무엇도 누리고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가 아니라 솔로몬은 바로 그 왕의 자리에 나를 앉혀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반드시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기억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합니다. 이때는, 지금은 종교와 정치가 분리된 사회이지만 그 당시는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어 있기는 했지만 모든 것을 왕이 주관하던 때였어요. 재판도 왕이 해야 되죠. 종교적인 제의도 왕이 챙겨야 되죠. 물론 뭐 제사는 제사장이 드리는 거지만 그 정의로운 리더십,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사명 때문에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데 그 정의로운 리더십을 갖기 위해 자신에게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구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과 관련이 있는 내용들인가? 아니면 그저 내가 내 개인적으로만 잘 되기 위해서인가?
솔로몬을 잘 보세요. 자신의 형이 당연히 자신이 왕이 될 줄 알고 나섰다가 망하게 되지요. 바-, 솔로몬의 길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그 형을 따르던 아버지의 많은 신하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 복수를 부탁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솔로몬은 자신의 개인적인 것은 모두 내려놓고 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왕권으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구했던 겁니다. 우리도 구하기 전에 사명을 먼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위해 구하세요. 그러면 그냥 내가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임을 내 중심에서부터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으로 노력을 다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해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건강뿐만이 아니에요. 물질도 마찬가지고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 어떠한 간구도 사명을 위해 구하시기 바래요. 관계를 위해 구할 때도 그저 내 마음 편하자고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저 사람과 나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볼 때 은혜가 되지 않, 않, 않지 않겠습니까? 어, 복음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관계를 잘 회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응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이 없는 분은 한 분도 없어요. 그 사명을 위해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분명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요청을 들으시고 그 중심에 깊이 감동하셨어요. 성경은 그 이유를 명확히 우리에게 보여주죠. 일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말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할 내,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아멘. 오타가 많아서 죄송합니다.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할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귀와 장수, 승리는 당시 세상의 왕들이 자신의 영달을 위해 가장 가장 많이 구하던 것들이죠. 장수, 승리, 그리고 물질적인 풍족함.
그러나 솔로몬은 자신의 필요보다 사명을 우선시했어요. 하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동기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그분은 우리를 감동시키신 그 순수한 마음에 보상하시기로 결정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동기를 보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결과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과정은 누구 거라고요? 과정은 내 거고 결과는 하나님의 것이죠. 과정에 최선을 다하며 그 과정을 시작한 동기가 순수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고 우리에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우리의 완전함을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할지, 할 수 있을지 할 수 없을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솔로몬이 구한 것을 뛰어넘었어요. 이게 바로 축복의 원리예요. 역대하 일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와 같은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와 같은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고 축복을 주시는데 딱 우리에게 우리가 구한 것만 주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구한 것, 구한 것보다 더 풍성이 넘치도록 주시는 분. 풍성하다는 건 이 잔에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가 아니라 그랬죠. 어떤 상태예요? 계속해서 흘러 넘치는 상태가 풍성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축복하실 때 넘치도록 풍성히 축복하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할 때 분명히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솔로몬 시대에는 예루살렘에서 은과 금을 돌같이 흔하게 여겼고 백향목을 그 산에 있는 일반 나무들과 똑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 속에서 더 넘치도록 풍성히 이루어졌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한 것보다, 구한 것도 주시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 또 우리의 방법보다, 우리가 원하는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임을 꼭 기-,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응답을 하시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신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가 알지도 못했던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가 구한 대로가 아니라 우리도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후반이 좋았어요? 나빴어요? 나빴어요. 좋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어떤 교훈을 줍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 받은 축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간수할 수 있어요. 역대하 일 장 십사 절 이하의 기록에 보면 솔로몬이 병거 천사백 대와 마병 만 이천 명을 모으고 애굽과 무역하여 군사력이 증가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바로 솔로몬이 이미 하나님이 아닌 이웃 나라와 군사적인 힘에 의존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나아가 솔로몬은 말년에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에 우상을 드리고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나아가서 제사를 드렸던 기브온 산당, 그 산당이라는 말이 이 솔로몬의 시대 후반부에서부터 우상숭배의 상징이 되어버렸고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이라는 말로 바뀌어 버렸어요. 솔로몬은 이처럼 자신이 받은 축복을 온전히 간수하지 못했던 사람. 그러니까 우리도 축복을 받았다, 받았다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끊임없이 지혜와 분별력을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을 향한 지속적인 신뢰와 하나님께서 나의, 나에게 복 주시는 분임을 꼭 믿음을, 그 믿음을 잘 지켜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는 그저 단순히 우리가 드려, 우리가 그 배워야 할 성공의 비결이 아니라 성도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성도로서 각자의 자리에서 무엇을 구별하고 무엇을 어, 기도해야 할지를 잘 보여주는 모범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예배 자리에서부터 온전한 헌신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다 모두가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모두에게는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언제나 중심을 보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반드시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그래서 주님의 주시는 축복들 잘 간수할 수 있도록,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계속해서 구하며 주님의 사명 이루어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넘치는 복이 우리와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